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어린이 청소년 대상 독도 동해 표기 공모전 시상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장 홍승우 초등부 동상. 독도는 우리 땅 노래에 맞추어 아주 귀여운 캐릭터들을 애니메이션한 동영상입니다. 상장 안소니 킨 초등부 동상. 영어와 불어로 독도가 대한민국의 영토임을 설명한 동영상입니다. 상장 유민주 초등부 은상. 역사적 인물을 캐릭터화하여 그린 아주 인상적인 포스터입니다. 상장 김애인 초등부 금상. 언어의 함축성과 독도를 묘사하는 표현 등에서 상당한 수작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금상을 받은 김예인입니다. 저는 이번 공모전 작품을 준비하면서 독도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었고 수상까지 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어, 이 팬데믹이 지나서 한국에 갈 수 있을 때 독도에 꼭 한번 가보고 싶어요.
상장 서지성 중고등부 동상. 카드뉴스와 동영상을 제작했는데요. 파이즈레트 활용과 관련한 중점을 둔 작품입니다. 상장 이애림, 이애현 중고등부 동상. 호랑이와 태극기를 활용한 그림은 물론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상장 김나은 중고등부 은상. 독도 일출을 사용해서 태극기를 형상화한 그림 작품입니다. 상장 윤다혜 중고등부 금상. 이사부 장군이 후손들에게 당부를 하는 글짓기입니다.
네, 저는 일단 한국으로서 막연하게 독도를 지켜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는데요. 이번 기회에 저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 제 작품 속에서 한국인으로서의 제 나라와 독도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다른 분들에게도 간접적으로나마 전해졌으면 좋겠고.
상장 밴쿠버 온누리 한국어학교 특별상. 학생들의 모든 정성과 노력이 잘 응축된 작품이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상장 윤수원 대상. 이 윤수원 학생의 작품은 독도의 아름다운 생태계를 소개하는 동시에 독도의 역사적 기원을 알려줌으로써 독도가 대한민국의 영토임을 홍보하는 아주 훌륭한 수량이 되겠습니다. 총영사님 말씀 듣고 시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어, 무엇보다 오늘 이 행사의 가장 큰 의미는 어, 여러분들이 어, 우리 다음 세대 어린이들이 우리 우리나라에 대해서, 우리 독도에 대해서, 동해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됐다는 점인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 열심히 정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